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3월 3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이 1일 시청 여민실에서 열린 제106주년 3.1절 기념행사에서 일제가 빼앗고자 했던 우리의 정신이 담긴 한글과 한글 문화를 세종에서 더욱 꽃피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날 최민호 시장과 독립유공자 유족을 비롯한 광복회원, 보훈단체장 등 300여 명은 106년 전 3월 1일 일제의 압박에 항거하며 민족의 자주독립을 외쳤던 순국선열의 숭고한 뜻을 함께 기렸습니다. 세종에서는 이수욱 애국지사 등 150여 명이 전의장터에서 시작한 만세운동을 시작으로 홍일섭 애국지사의 조치원시장 만세운동, 연기면 부강면, 장군면 등 세종 전역에서 자유독립을 향한 함성이 울렸습니다. 최민호 시장은 일제의 탄압에도 우리 선열들은 뜨겁게 태극기를 흔들었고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다며 총칼보다 강한 것이 국민의 의지고 두려움보다 강한 것이 자유독립을 향한 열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우리 선조들이 일제강점기 조선어학회 사건 등을 통해 우리의 얼이 담긴 한글을 지켜왔던 것에 주목하고 세종시가 그 뜻을 계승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종시가 3월 변경되는 세종충남대병원 응급실 운행 일정을 확인한 후 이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먼저 성인 응급실은 2월에 비해 진료가 가능한 일정이 확대돼 2일, 4일, 6일, 야간을 제외한 날에는 24시간 운영됩니다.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는 전문의 부족으로 3월부터 24시간 진료가 아닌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만 운영해 응급실을 이용하려는 환자는 이용시간 확인이 필요합니다. 한편 지역응급의료기관인 NK세종병원 응급실은 24시간 정상 진료하고 달빛 어린이병원은 평일 오후 11시까지, 주말과 공휴일에는 오후 9시까지 운영됩니다. 관내 문 여는 병의원 정보는 응급의료포털 또는 응급의료포털 앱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행복청은 행복도시의 안전과 보안 수준을 실질적인 행정수도에 걸맞게 한층 강화할 세종경찰특공대 청사가 순조롭게 건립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종경찰특공대 청사는 행복도시 고운동 은하수공원 맞은편에 건립되며 부지면적 18,000제곱미터에 총 사업비 411억 원이 투입됩니다. 지상 4층 규모의 훈련동과 본관동 등 특수훈련시설을 포함하여 2027년까지 준공될 예정입니다. 작년 6월 설계 공모를 통해 선정된 설계안을 바탕으로 현재 기본 설계 중으로 설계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전문가 기술 자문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기본 설계에는 위기 상황에 신속히 대응하고 출동할 수 있는 최적화된 동선과 배치 계획이 우선 고려되었으며 수요기관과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경찰 특공대의 업무 특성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현재 세종경찰특공대는 훈련시설이 없는 임시청사에서 운영되고 있어 체계적인 훈련시설을 갖춘 청사가 완공되면 위기 대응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종시 사회서비스원이 운영하는 세종시 직장맘 지원센터가 세종시 직장맘 대디 및 육아휴직자를 위한 직장맘 숨쉼터 프로그램의 연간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직장맘 숨쉼터는 일과 가정의 양립으로 지친 직장맘들이 잠시 숨을 고르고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